안녕하세요. 40대 건강지킴이 스마일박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가시오가피 약용식물이죠. 이걸 가지고 음식을 했어요. 장아찌와 무침 두 가지를 했는데 장아찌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장아찌고요. 간장에다가 절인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무침. 이제 가시오가피 무침 같은 경우는 살짝 데쳐 가지고 들깨가루하고 간장으로 버무려 가지고 맛을 냈고요. 요거 장아찌 같은 경우는 이제 데치지 않고 생 상태에서 우리가 먹고 남은 그 장아찌 간장 국물 그걸 재활용해 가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기를 여기다가 싸먹고 싶어 가지고 고기를 준비했는데 목살이나 삼겹살 해 드시면 돼요. 근데 참고로 제가 어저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돼지고기 삼겹살을 제가 먹어봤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목살도 먹어보니까 목살보다는 삼겹살이 맛있습니다. 여러분은 삼겹살 드세요. 삼겹살 너무 맛있고요. 목살도 맛있어요. 네, 먹는 먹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잘 노릇노릇 구운 목살이나 삼겹살에다가 가시오가피 장아찌를 올려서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뭐라고 표현하냐면 고기의 느끼함을 가시오가피 향이 잡아줘가지고 잡내가 일단 없어요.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나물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나물도 역시 딱 집어서 같이. 이거 나물하고 장아찌하고 맛이 좀 다른데 <clears throat> 나물은 가시오가피 특유의 그 향이 훨씬 살아있어요. 그래서 그 향이 입안에서 아주 그냥 진동을 합니다, 지금. 반면에 장아찌 같은 경우는 간장 양념 맛 때문에 가시오가피 맛이 살짝 떨어져요. 그렇지만 간장 맛으로 인해서 그 간이 조절이 돼가지고 또 나름 맛있어요.
고기의 잡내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제가 왜 <clears throat> 가시오가피를 즐겨 먹냐면 신문에 보니까 가시오가피가 산삼보다 좋다라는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기사를 보고 이게 가시오가피, 우리 산에 가시오가피 많으니까 이거 좀 따오자 해가지고 지난 일요일날 가서 엄청나게 따왔습니다. 우리 거실이 가시오가피 밭이 됐어요. 지금 가시오가피, 장아찌, 무침, 효소도 담글 예정이에요. 그래서 가시오가피로 저 불로장생 한번 해볼랍니다. 제가 즐겨 먹는 이유가 있는데요. 신문기사에 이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가시오가피가 산삼보다 좋다. 나무, 열매, 줄기, 이파리 다 먹을 수 있어요. 요거는 줄기와 이파리로 무침을 만든 거고요. 열매는 말려가지고 차로 끓여 먹으면 좋아요. 나무는 삼계탕이나 닭 같은 거 끓일 때, 돼지고기 같은 거 삶을 때, 요럴 때 넣으면 잡내 안 나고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가시오가피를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가시오가피가 언제 제철이냐면 봄이 가장 좋아요. 4월달, 5월달. 이때 나오는 가시오가피 잎은 산삼보다도 좋아요. 저한테는 너무나 좋은 가시오가피지만 때로는 이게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지 알러지 같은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러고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들도 스마일박과 함께 불로장생 준비되셨죠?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인 거 아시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